네, 반갑습니다. 자, 게임빌 주가 관련해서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들 체크를 해보고, 우리가 이제 또 게임빌 이후에 또 어떤 종목들을 빠르게 잡아 나갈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출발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아래 감사 이벤트 진행 중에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뭐 빠짐없이 이 번호로 문자 주시거나 화면 아래 링크 통해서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게임빌 주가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지금 현재 지금 거의 장중에 이렇게 계속해서 팔만 원대까지 좀 돌파하면서 급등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언급드렸을 때만 하더라도 그죠? 그 관련 투자 경고, 어, 해제 기대감 관련해서 이때 말씀을 드렸죠. 하루 쉬었다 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단 십육만 원, 십육만 원대를 어, 상으로 넘어서지는 않아야 된다. 그러니까 희한하게 하루다가 또 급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참 어떻게 보면 신기합니다. 그리고 참 허, 허탈하기도 하고 어찌 보면 초보 입장에서는 그러면서도 참 주식으로 돈 벌기도 이렇게 쉽구나. 그리고 우리가 무료로 이렇게 감사 이벤트만으로도 아 정말 거짓이 아니라 이십성은 그냥 껌으로 그냥 하루에 수익을 아, 구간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다. 이 점은 항상 여러분들께서 체크를 하셔야. 자, 게임빌 향후 재료들을 살펴보면 어, 엔에프티 기반 게임, 수익 게임 출시 계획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 관련 일 분기 내로 출시를 할 것 같은데 연말까지는 계속해서 이슈가 될 것 같고요. 그러면서 또 엔에프티 거래소를 설립을 한다고 하네요. 그러면 결국 뭐 또 코인 만들고 이렇게 하면서 거래되고 이러면은 결국 제 뭡니까 위메이드, 그죠? 위메이드처럼 이렇게 등할 확률이 굉장히 지금 높아 보입니다. 어떻게 위메이드 주가하고 비교만 해보면 아직까지 지금 게임빌 주가는 크게 오르지는 않은 거죠. 물론 뭐 단기간에는 굉장히 사만 원부터 십육만 원까지도 절 적게 오른 수치는 아닙니다만은 저희가 이럴 때 이럴 때 신호 드릴 때 그리고 단기 조정 나올 때 한번 다시금 또 체크해서 들어가면서 또 뭐 이렇게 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지, 만약에 이거 급등할 때 이럴 때 따라 들어간다면 그건 오히려 계좌, 여러분들 계좌의 손실 확률만 높을 뿐이라는 거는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게임빌을 만약에 놓쳤다, 아 나는 직장인이라 잡지 못했어요, 아 겁나서 게임빌 아, 못 잡았어요, 이러신 분들도 지금 많은 문의들 주시고 계시는데 그와 관련해서 좋습니다. 지금 오늘장도 그렇고 다음 주, 다음 주까지 자신있게 게임빌처럼 이렇게 급등할 종목 제가 아래 번호 공일공 칠칠오이 사칠칠사 번호로 해서 일 번만 해서 보내주세요. 해주시는 분들께 특급 이벤트로 해서 그러한 내용들, 전략들, 종목군, 후보군들 다 대응 전략까지 모두 다 제공해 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망설이지 말고 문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높은 자리가 아닙니다. 겁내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런 자리보다는 이런 자리는 어떻게 보면 약간 선수의 영역이기도 하죠. 그것도 전문가가 받쳐줘야 되는 영역. 이러한 이러한 자리에서 어떻게 보면 단기 스윙이죠. 이렇게 해서 올라갈 만한 이런 종목들. 최소 게임빌 보셨겠지만 이십에서 많게는 프로 이상까지, 이상까지 상승을 노려볼 만한 그런 종목들 지금 보내드릴 테니까 아직 크게 가지 않았습니다. 기회 있으니까 여러분들 힘내시고 관련해서 저희 손을 꼭 잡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